우리가 이 돌봄 조례를 어, 울산 시민들과 함께 정말 잘 만들어서 진보당이 울산 시민들로부터 사랑받고 그리고 우리 아이들을 잘 키우는 그런 울산을 만드는데 우리가 함께 나섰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어떻게 지금 조례 제정 운동을 하게 되었는지 먼저 그 과정 좀 예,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어, 지난 봄에 진보당에서는 돌봄 실태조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때 천백이십팔 명의 돌봄 당사자들이 실태조사에 직접 참여를 했고요.
네.
어, 또 돌봄 반상회라는 것을 울산 곳곳에서 열어서 이때 정말 많은 돌봄에 대한 여러 가지 의견들이 나왔습니다. 어, 사실은 코로나 어, 시기이기 때문에 돌봄 문제에 대한 어, 불만과 분노, 원성이 되게 많았는데요.
네.
어, 한국 사회가 얼마나 불평등한지가 돌봄 문제에서도 많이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어, 소득에 상관없이 일자리를 유지하면서도 어, 돌봄을 누구나 안전한 돌봄, 좋은 돌봄을 제공받아야 된다는 것이 어, 이러한 과정에서 터져 나왔고요. 어, 이것을 통해서 돌봄 조례 제정을 정치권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돌봄 당사자들이 직접 나서서 어, 직접 만들자라는 조례 제정 운동이 시작되게 되었습니다.
그럼 조례의 주요 내용은 어떤 건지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네. 일단 목적을 보면 이 조례는 모든 아동이 차별 없이 돌봄을 받을 수 있도록 아동 돌봄에 대한 통합적 지원을 목적으로 한다라고 저희가 조례 내용에 규정을 했습니다. 어, 좀 주요 내용을 보면요. 돌봄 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아동을 십팔 세 청소년까지 확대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현재 여러 부처에서 어, 제각각 운영하고 있는 돌봄 시설과 돌봄 정책을 울산시가 통합적으로 운영 관리할 수 있도록 전담 부서를 설치하자는 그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고요. 어, 또 중요한 것은 돌봄 당사자들의 의견을 정책에 반영하자. 그리고 반드시 실태조사를 울산시가 하자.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럼 조례가 제정되면 돌봄을 하는 당사자들 입장에서는 어떤 점이 좋아지나요?
어, 현재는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 갔다 오거나 유치원에 갔다 오면 어, 돌봄 당사자들이 우리 아이들을 전적으로 돌봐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을 하는 경우에는 학원을 몇 군데를 돌려야 되고 어, 지역아동센터나 학교 돌봄시설, 돌봄기관이 있지만 이용하는 그런 조건이 까다롭기 때문에 문턱이 되게 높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조례가 만들어진다면 마을 돌봄을 통해서 현재 하고 있는 돌봄의 빈틈과 사각지대를 함께 메꿀 수 있습니다.
어, 우리 마을의 돌봄 시설을 설치하고 이 설치에 대한 운영을 지원하고 그리고 돌봄 활동가들을 육성하고 어, 지원하는 내용이 조례에 들어가 있고요. 돌봄 반상회를 제도화하면서 어, 돌봄을 함께 소통하고 정보도 나누고 그리고 지역사회 돌봄 정책에 대한 의견도 함께 내면서 어, 우리의 아이를 혼자 키우는 것이 아니라 온 마을이 함께 키울 수 있는 그런 돌봄 환경을 만드는 것에 어, 이 조례는 충분히 그 역할을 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제 현재 서명운동 진행 중이잖아요.
음.
혹시 현장에서 만난 주민들 좀 반응 어땠는지 좀.
네네, 네. 오늘 그 동부초등학교 근처에서 학부모들 대부분이 서명에 참여를 했고요.
네.
그리고 또 장사하시는 자영업 하시는 분도 어, 이거 진짜 필요하네. 이런 거 해야 돼요. 이러면서 손님들한테 얘기를 하기로 했거든요.
네.
어, 돌봄 조례를 만든다는 것이 우리 모두가 행복한 삶의 질이 올라가는 일이고, 특히 돌봄 당사자 같은 경우에는 돌봄 문제 때문에 취직을 못 하잖아요. 일자리를 못 구하는 거기 때문에 내 삶을 바꾸는, 특이한 경우는 할아버지였는데 처음에는 관심 없으시다가 이제 이 조례가 무슨 조례냐고 말씀을 설명을 드렸더니 정말 너무 힘들다. 그래서 이 조례 꼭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몇 명의 아이를 돌보냐고 말씀을 여쭤봤더니 손주, 손녀 네 명을 어, 보고 있다고 너무 힘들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네 명이나.
이게 현재 돌봄의 현실이지요. 예.
앞으로 현장에서 더 많은 주민들 만나서 예, 조례 꼭 잘 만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